호세아서 14장 중 이제 11장입니다. 9번의 설교 중에서는 7번째 설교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1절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의 부성애 그리고 이스라엘의 죄에 관한 이야기라면 8절부터 11절까지는 하나님의 부성애를 통한 회복에 대한 약속, 이렇게 큰 두 가지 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호세아서는 고멜과 같이 떠나간, 변한, 타락한 신부와 같은 이스라엘을 질책하기도 혹은 달래기도 혹은 화를 내기도 하면서 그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기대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대부분 무서운 경고의 이야기지만 이 11장의 내용은 어찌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 여린 아버지 같은 마음이 아주 진하게 드러난 사랑의 서신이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다. 이스라엘을 아들이라고 표현했고 애굽에서 불러냈다는 것은 노예에서 해방시켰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렸을 때, 그러니까 옛날 얘기다라고도 말할 수도 있고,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경험이 없을 때, 도울 사람이 없을 때, 나약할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 만나기 전까지는 노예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의지 없는 인간으로 취급하기도 어려웠던 시대의 존재들이 하나님 만나서 아들로서 이렇게 대우를 받고 독립국가를 이루고 오늘날까지 온 거죠. 그럴 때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단어가 아하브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선택적 사랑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여러 민족 중에서 내가 선택해서 사랑했다, 이런 뜻입니다. 마태복음 2장 15절에 보니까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함이라. 아들을 애굽에서부터 불렀다, 선택했다, 사랑해서 그 어린 아들을 내가 자녀로 격상시켜서 불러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귀한 아들로 부름받았지만 이스라엘은 어찌 말하면 실패한 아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성공한 아들이죠. 어쨌든 이 아들을 놓고 2절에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 가고 바알들에게 제사하고 우상을 분향했다.
애들이 이렇게 쫓아가면 도망가듯이 이 어린아이 같은 이스라엘이 자꾸 딴 길로 가는 겁니다. 그냥 장난치듯이 그런 게 아니라 인생 자체를 요나와 같이 가라는 곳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도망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게다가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로 대표되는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3절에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했다. 조금 이게 그림처럼 표현한 것 같아요. 저는 이 문장을 보면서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 대표하는데 가족 사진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렸을 때 이 아들을 낳았다면 어렸을 때 그 아들이 뛰노는 그 사진을 보면서 옛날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얘 걸음도 가르치고 내가 얘 팔로 안아도 줬고 자전거도 가르쳤고 그렇게 사랑으로 키웠는데 지금은 컸는데 말 안 듣고 아버지를 어찌 말하면 배신하고 실망감을 안겨준 아들로 변해 있던 거죠. 너무 화가 나요. 너무 안타까워요. 근데 옛날 사진 보면 또 너무 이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정이 이 타락한 딴 길로 간 오늘날 우리들을 볼 때도 똑같죠. 화가 나지만 옛날 생각하면 너무 이쁘고, 아, 이놈이 어쩌다가 그런 인생을 사나 라고 답답해 마지 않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이 아들을 어떻게 키웠느냐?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 이끌었다. 반대말은 짐승의 줄입니다. 그래서 밑에 멍에라는 표현을 쓴 거죠. 그러니까 이방, 우상이나 노예로 팔려갔을 때는 종처럼, 소처럼, 짐승처럼 짐승의 줄로 사랑이 아니라 매와 채찍으로 다스렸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그들을 자유의지를 주어서 사랑의 매로, 사랑의 언어로, 사랑의 마음으로 뭐든지 기다려주고 선택하라고 하고 그냥 이렇게 애지중지 키운 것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잔인하게 좋은 아버지였어요. 잔인한 아버지가 아니었어요. 무서운 아버지도 아니었어요. 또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다. 애굽에서 노예로 짐승처럼 살던 그들이 자유인으로서 독립시켜 주었고 또 그들 앞에 먹을 것을 줬다. 배고프지 말라고 용돈도 주고 맛있는 음식도 준 거죠.
사랑으로 키웠고 애지중지 키웠고 먹을 것이 떨어지지 않게 키웠고 좋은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탕자의 아버지 같아요. 그런데 탕자는 뭐가 부족했는지 집을 나가고 싶어해요. 왜 그랬을까요? 나중에 결론적으로 보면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이죠. 자기 생각뿐이에요. 아버지가 주는 게 당연시 여기고 그게 익숙해지니까 조금 더 내 마음대로 용돈이 아니라 아주 유산을 받아서 마음껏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것, 그냥 어떤 선택이어도 아버지 눈치 안 보고 하면 더 자유로울 줄 알고 집을 나가버리죠. 그러니까 자기 마음으로 그렇게 한 거죠. 그러나 나중에 다 잃고 나서 보니까 아버지의 심정을 깨닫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심정을 모르기 때문에 이 자녀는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너무나도 답답해요. 어떻게 하냐? 5절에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다. 애굽은 자기들을 노예화 시켰던 나라예요. 근데 그쪽에 가서 도움을 청하고 있어요. 이게 완전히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죠. 옛날에 그 무서운 종의 신분으로 또 돌아갈 바보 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는 또 싫어해요. 그러니까 앗수르 사람들이 그들을 이제 점령하고 종으로 만들겠죠. 어리석음이 뭡니까? 누가 진정한 적인지 친구인지 구분을 못하는 거죠. 잘못 믿으면 이렇게 배신당하고, 그리고 나서 한번 속았으면 됐지, 나중에 또 그러고 뭐 그런 식으로 행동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6절에 칼이 그들의 성읍을 치고 빗장을 깨뜨리고 이들의 계책으로 말미암다. 결국에는 그들의 얕은 계책, 애굽이 도와줄 거야, 거기에다가 돈 갖다 주면 저 앗수르를 막아줄 거야 라는 얕은 계책으로 결국에는 이 모든 사단이 났다라는 거죠. 더욱더 멸망의 길로 가는 거죠. 오늘날 이것은 우리는 어리석다라고 보지만 우리의 행동도 어리석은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 떠나서 문제가 발생했으면 하나님께 돌아오면 되잖아요. 하나님께 회개하면 되잖아요. 더디 가도 그것이 옳은 길이고 그것이 문제였다면 그것이 해결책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잘못했다, 하나님을 떠나서 됐다라고 문제가 됐다라고 생각하지만 행동은 어떻게 하냐면 또 세상적인 방법이 앞서간다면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하고 똑같죠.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7절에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간다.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전적인 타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안 하면 되는 거죠. 어렵습니까? 근데 그게 어려운 거죠. 그럴 생각도 안 해요. 또 반복해요. 그 길이 잘못된 길인 줄 아무리 누누이 얘기해도 그 길을 또 반복해요. 죽을 때까지. 이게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답답한 일일까요? 하나도 없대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조금도 없다는 뜻이기도 하고 우리 인간이 이렇게 타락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질문하고, 꼭 뭐 티끌 하나 없이 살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 삶에 여러 잘못된 것 혹은 실패, 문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어떤 것들을 발견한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를 계획해야죠. 그잖아요? 하나님 앞에 금식도 좀 해야죠. 어디 좋은 데 가서 쉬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하나님 앞에 좀 먼저 나오면 안 될까요? 옷을 찢고 재를 뿌리면서 회개까지는 할 필요 없지만 다른 사람한테 막 얘기해봐야 흠밖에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눈물 뿌려 기도해야죠. 자책해야죠. 욥기가 여기에 해당하는 게 아니에요. 욥이 죄가 없었는데 벌 받았다. 이건 다른 내용이에요. 대부분 모든 실수의 원인은 나의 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나의 죄가 뭐냐면 황당한 계획, 준비가 안 됐는데 욕심을 부리거나, 욕심은 이만큼인데 준비는 요만큼밖에 안 됐는데, 말로는 뭐 하나님을 위해서 어쩌고 하면서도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거 보면 하나님과 무관한 것. 주신 달란트만큼만 살면 되는데 한 달란트라고 웃기게 생각하고, 한 달란트가 큰 겁니다. 한 달란트 귀하게 생각해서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감사하고 쓰면 되는 거예요. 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태어났을까? 나는 왜 저런 부모가 없을까? 그거 생각할 필요 없어요. 주신 달란트가 내 달란트입니다. 그 속에서 과욕을 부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뭔가가 잘못된 거죠. 시간이 걸리는 문제들도 왜 그렇게 조급합니까? 공부할 시기에는 공부를 하셔야죠. 직장에 어떤 연말을 할 때는 연말을 하셔야죠. 월급만 많이 준다고 금방 배신하고 요리 갔다 조리 갔다 해서 아무것도 없고, 그런 것들 다 보면 신앙적이지 않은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의 원인은 내 마음속에 있는 죄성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대부분 자기는 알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 자기에서부터 시작했어요. 이 모든 사단이. 그러니 자기로부터 하나님 앞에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잘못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잘하기 위해서 다시 시작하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조금 곡기도 끊고, 금식이라는 거 살도 빠지고 좋잖아요. 금식도 하고 말씀도 한번 일독도 해보고 성경도 한번 써보기도 하고, 그게 아니면 요즘 트렌드가 아니더라도 기도원 가도 요즘에 걸맞는 기도원도 많고요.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요즘에는 기도원들도 호텔식인 데도 많아요. 아주 큰 교회에서 호텔식 기도원도 많습니다. 그런데 가서 쉬려면 아예 그런데 가서, 그런데 가면 세미나도 있어요. 그런데 가서 가족끼리도 좋고 개인도 좋고 방법은 다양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멀어졌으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가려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이 하나도 없다. 성경은 그것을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8절부터 11절까지 이렇게 단적으로 타락했으면 하나님이 포기할 만도 한데 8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하나님의 속마음이 드러난 구절이죠. 여기에서 어찌라는 에크라는 단어는 1인칭 의문문일 때는 절대로 불가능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에 쓰였냐면 창세기 39장 9절에 요셉을 보디발의 처가 막 유혹을 할 때 넘어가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 이 집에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짓겠습니까? 해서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때 이 어찌라는 에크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지만 그러지 않는 신앙의 어떤 결단 같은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불가능하대. 뭐가요? 너희들을 포기하는 게 불가능하대요. 아드마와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멸망한 성읍의 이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멸망하는 것처럼 내가 눈을 뜨고 뻔히 멸망할 걸 알면서 너희들을 어찌 포기할 수 있겠느냐? 어찌 내버려 두겠느냐?
너희들은 그렇게 살아가서 구제불능처럼 보여도 나의 마음만큼은 아니, 나는 절대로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겠다. 하나님 울고 계실 것 같아요. 에? 속썩이는 자식 있으면 이 마음 조금 이해 가시죠? 사춘기만 해도 말 안 듣는 자식만 있어도 아이고 내가 저걸 낳고 미역국을 먹었나 싶어도 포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마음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포기하는 거죠. 그래서 자살도 하고 더 인생을 그냥 막 살기도 하고 자기가 아무도 자기를 붙잡아주지 않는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기 때문이죠. 근데 성경을 보기만 하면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뿐 아니라 지금 믿지 않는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분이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탕자가 비로소 마음을 잡게 되는 것처럼 돌아오게 되는 거죠. 9절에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않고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않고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니다 하면서 거룩을 이야기하십니다. 10절에는 사자처럼 소리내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고 떨면서 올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11절에는 새같이 비둘기같이 떨며 오면 그들의 집에 머물고 여호와가 이렇게 약속하겠다라는 말로 끝을 맺습니다. 새나 비둘기가 어떤 성질이 있냐면 집으로 돌아오는 귀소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노아의 방주에서 물이 다 가라앉았는지 비둘기하고 까마귀를 보내잖아요. 그 비둘기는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어떤 마음으로 돌아왔을까요? 아이고, 물이 가득 찼으니 어디 앉을 데도 없네. 집으로 가야 되겠다. 탕자가 왜 돌아갔습니까? 세상으로 나가서 다 잃어버리고 나니까 비로소 아, 세상은 어디 하나 편히 쉴 곳이 없구나. 아버지의 품이 진짜 내가 쉴 곳이었구나. 비로소 깨닫고 다 잃고 비로소 깨닫고 떨면서 돌아오게 된 것이죠. 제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한번 찾아봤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이스라엘의 배신, 이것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얼마나 있는지. 이스라엘이 배신하는 것은 7번 쓰입니다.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부를수록 도망가는 거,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선택하는 거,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거, 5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싫어하는 거, 7절에 보니까 결심하고 하나님에게 물러나는 거.
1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거, 12절에 보니까 거짓되이 살아가는 거, 7가지나 배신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의 표현을 몇 가지를 하시느냐? 오늘 동일한 본문에서 11번을 하십니다. 1절에 사랑하심, 1절에 부르심, 2절에 인도하심, 3절에 가르치심, 3절에 보호하심, 3절에 고쳐주심, 4절에 이끄심, 4절에 멍에를 벗기심, 4절에 먹이심, 8절에 격려하심, 9절에 구원을 포기치 않으심. 오늘 본문은 확실한 대립구조예요. 자녀의 배신과 그를 포기하지 못하는 아버지의 이야기, 부모의 이야기의 이야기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하고 마칠게요. 가시고기가 있다고 그러죠. 가시고기는 엄마는 알을 낳고 떠난대요. 그러면 아빠가 금식을 하고 잘 알을 품습니다. 밥도 안 먹고 품어요. 그리고 나서 알이 부화하기 시작하면 뭘 뜯어 먹을 수 있으면 금식하다 굶어서 죽는데요. 그러면 그 아버지의 살점을 어린 치어들이 먹고 거기서 살아난다고 합니다. 살아서 이제 퍼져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가시고기라는 것은 아버지의 희생을 통해서 생을 얻는 어린 고기를 뜻하는 말이죠. 실제로 이것을 모티브로 해서 조창인 씨가 소설 가시고기를 썼습니다. 많은 분들이 옛날에 읽어보셨을 거예요. 내용을 안 읽어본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버지가 정호연이라는 사람입니다. 엄마하고 여자하고 만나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데, 아이를 낳고서 엄마가 그림을 공부하고 싶다고 이제 떠나죠. 그러니까 아빠가 혼자 아이를 키우게 됐어요. 근데 아이가 다옴이라는 아이인데 백혈병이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백혈병을 위해서 고치려고 골수를 이식하려고 해요. 근데 돈도 없고 뭐 능력이 안 돼요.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해도 살 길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니가 어떻게 연락이 돼서 와서 일본에서 이제 골수를 찾아오죠. 근데 비용이 문제였어요. 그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신장을 팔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뜻대로 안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각막을 팔아가지고 수술 비용이 되는 뭐 그런 내용이라고 기억을 합니다.
가시고기의 이야기는 신앙인 조창희 씨가 하나님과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가시고기를 가지고 모티브로 삼은 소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죠. 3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8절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무리 사랑해줘도 자녀가 깨닫질 못해요. 그러나 부모는 그 사랑을 포기할 생각도 거둘 생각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내가 이만큼 잘못했으니까 이것은 하나님께도 용서받지 못할 거야 라고 쉽게 얘기하지 마세요. 그것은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또 그것을 악용해서 아이 뭐든지 용서하시니까 뭐든지 해도 되겠다, 이것도 마귀가 주는 생각이죠. 살다 보면 뜻하지 않고 어리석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갈 수도, 또 나는 잘하지만 어떠한 환경 속에 또 실패나 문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필요한 것은 뭐냐? 어떻게 하지? 라는 조급함이나 혹은 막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가기에 앞서서 세상 누구라도, 물론 나를 사랑하는 사람 충분히 있으면 좋겠지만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만큼은, 너의 부모가 너를 버릴지라도 하나님만큼은 우리를 포기한 적도 포기하지도 않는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채찍도 들으시고 화도 내시고 때로는 울면서 그 회초리 때린 그 종아리도 만져주시는 부모님 같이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바르게 이끄시는 분, 그분의 삶, 그분이 원하시는 그 귀한 자녀의 삶, 그 삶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그 속에서 깊이 묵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헌금, 목장헌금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의 삶이 각박하고 때로는 말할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한 분들도, 혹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난감하고 당황스러운 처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 문제가 당장 해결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만큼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포기치 않으시고 우리를 온전한 삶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의 삶으로 만드실 줄 믿습니다. 과정과 어떠한 방법은 우리가 당장 예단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절대로 변치 않는다라는 사실을 오늘 확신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지 못하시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일으키시고 또 우리와 같은 혹은 우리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아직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 어떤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우리를 보내시기를 원하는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하나님 복된 축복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을 갉아먹고 나의 마음을 어둠으로 이끄는 악한 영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꽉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정말 믿음과 희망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일어나는 우리 태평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